今やらなければ走れ、禰豆子を守るんだ。
이노순이 네즈코. <laughs> 네즈코가 여기 있네. 야, 아, 100개 고마워 네즈코. 절대 헤어지지 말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今ここで倒すんだ。
절대 떨어지지 말자 네즈코.
相打ちになったとしても。
네즈코, 네즈코.
禰豆子、
오키테.
起きて。
네즈코.
禰豆子、お兄ちゃんを助けるの。
助けるの。
今の禰豆子ならできる。
頑張って。
頑張って。
아, 나 귀멸의 칼날 피규어도 생각 중인데 그것도 구하기 힘들더라. 이제 다 단종돼서. 멋있던데.
お兄ちゃんまで死んでしまうわよ。
펑. 렌고쿠 칼도 사야 되는데 와, 살 거 개 많네. 일단 리제로 팔고 생각해봐야겠다. 리제로 팔고 뭐 이렇게 살 게 많냐. 와, 해조님 성화하셔도 될 것 같아요.